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추석 연휴에 많은 분들이 가고 오고 우리 삶은 항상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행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어둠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저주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어둠과 저주는, 그림자는 항상 어둠의 그림자, 저주의 그림자가 우리 곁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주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안전하고 그리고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삶을 실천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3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다 읽어보십니다. 3장 1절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아멘. 여기 뒤에 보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 추석을 보내고 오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을 2주 전에 미리 선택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추석을 가고 오는 길에 우리가 예수님을 조금 생각해서 안 돼요. 이따 나중에 말씀 다시 드립니다만은 여러분 우리 자신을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이 땅에서 그냥 끝나고 죽으면 끝나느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천국 가는 길이 뭘까? 영생 얻는 길이 뭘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뭘까? 성경은 오직 예수님 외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지난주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다른 종교는 가르쳐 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자기들이 신을 찾아요. 고목나무에도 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절을 하고, 바다에 절을 하고, 그리고 호랑이 신을 섬기고 뱀신을 섬기고 태양신을 섬기고 정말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우리가 예수 믿는 이 믿음의 종교는 배우지 않으면 알지 못해요. 배우지 않으면 깨닫지를 못해요. 배우지 않으면 그 비밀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 와서 기도를 드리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추석을 보내면서 금년에 저는 우리 주님의 부름을 받고 천국에 가신 우리 어머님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머님은 뭐 무식해도 좋아요. 어머님은 미인이 아니라도 좋아요. 어머니는 밤낮으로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는 위대하신 모성애를 가지신 분들이 바로 어머니들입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습니다마는 모든 짐승들을 통해서도 실험을 해보고, 여러분 원숭이를 통해서, 원숭이가 말이에요, 쇠창살 속에 넣고 밑에 불을 지피는데 막 뜨거워지니까 정말 이 암 원숭이는, 어미 원숭이는 자기 새끼를 뜨겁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자기 발등 위에 새끼를 안고 그렇게 자기가 그 고난을 감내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놈, 그 애비 원숭이는 뜨거우니까 지 새끼를 깔고 자기가 그 위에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성애라는 게 이게 보통 옛날 여러분 황수관 박사가 그 유명한 강의를 했어요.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많이 사랑하는데 전쟁 때 폭탄이 저쪽에 팡 떨어지니까 엄마는 자기 자녀들을 꼭 안고 같이 넘어지는데 아버지는 던져버리고 저쪽으로 이래 자기를 살 길을 찾더라는 그런 이야기는 모성애가 얼마나 더 강한가 하는 걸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머님의 사랑과 희생과 눈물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런 어머님이 곁을 떠나시고 맞이하는 추석은 정말 저는 허전하고 너무너무 쓸쓸하고 정말 어머님이 너무 생각이 났어요. 그 추석날 전 개인적으로 또 우리 어머니 계신 그 산소에 가서 나름대로 또 생각을 하고 참 훌륭하신 분이었다. 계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가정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3년간 하던 딸이 착실한 신랑감을 만나서 약혼을 하고 얼마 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며칠 전 아침밥을 먹고 출근하고 난 딸의 그 식탁에 밥그릇이 거꾸로 뒤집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딸의 밥그릇에서 쪽지 한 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딸이 어머니에게 쓴 글이었습니다. 어머니 보세요. 사랑하는 어머니, 저를 낳아 키우시고 돌보시기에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이제 저는 덕분에 성숙하여 한 여성으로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부모님의 사랑인 줄 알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어머니, 한 가지 부탁할 것이 있으니 꼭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제가 3년간 직장 다니면서 벌은 것 조금씩 조금씩 어머니께 가져드린 돈이 제가 기록한 결과 500만 원과 동생을 업어주고 돌본 값 그냥 한 200만 원, 그동안 엄마 심부름 해드리고 정말 집에서 한 일 그런 값들 한 200만 원 합쳐서 모두 900만 원 시집 갈 때에 제 통장으로 입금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 자식 간에라도 돈 거래는 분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딸 드림 하고는 그 쪽지에 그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녁에 딸이 직장에서 돌아왔습니다. 밥을 먹으려는데 식탁 위에 어머니가 딸에게 써놓은 답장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에게, 온 세월이 흘러서 피덩이 같았던 네가 이제 커서 시집을 간다니 정말 꿈만 같구나. 오늘 아침에 준 네 편지는 잘 보았다. 그리고 네가 청구한 900만 원도 내가 주기로 했다. 그런데 얘야, 나도 너에게 청구할 것이 있으니 네 말대로 모녀지간이라도 돈 거래는 분명히 하라고 네가 했으니 꼭 계산해 주기를 바란다. 몇 가지만 청구하마. 첫째, 내가 너를 뱃속에 넣고 고생한 값 뚝 깎아서 한 300만 원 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3년간 키운 값 1년에 200만 원씩 해서 4,600만 원. 세 번째, 옷에 입힌 값 그것도 깎아서 600만 원. 네가 아팠을 때 약 사주고 병원 가고 했던 것 총 합쳐서 한 300만 원. 그리고 12년간 공부시킨 값 한 1,200만 원. 결혼 비용 많이 들었지만 다 깎고 3천만 원 치자. 도합. 그래서 1억이다. 네가 청구한 900만 원 빼고 나머지 9,100만 원이다. 돈 거래는 분명히 하라고 네가 했으니 시댁에 가기 전에 꼭 갚아주고 가기 바란다. 어미가 그렇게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우리는 정말 분명히 생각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무엇으로 다 갚을 길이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그 값어치를 다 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추석을 보내면서 여러분들도 정말 많은 분들이 보면 가정에서 추석에 만나가지고 명절에 만나서 엄마 내게 해준 게 뭐 있냐? 아버지 내게 해준 게 뭐 있어요? 다른 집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다 해줬는데 해준 게 뭐 있냐고 따지는 그런 혹시 부모 자식들이 있다면, 그런 자식들이 있다면 정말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고 고생하고 땀 흘린 그 가격이 얼마나 되는가 하는 걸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중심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23절 24절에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길쌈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생각하라는 말의 헬라 말은 이렇습니다. 카타노에라는 말인데 깨닫고 배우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깨닫고 배우고 그리고 예수님을 배우고 깨닫고 하는 것이 바로 카타노에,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한 그 명칭을, 예수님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칭호를 세 단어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특징은 첫째, 사도이기 때문에 오늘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예수님을 사도라고 한 곳은 성경 전체에서 이곳 한 곳밖에 없습니다. 사도가 무엇입니까? 사도는 헬라 말로 아포스톨로스랍니다. 아포스톨로스. 영어로는 apostle. 이 말은 정권 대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파송한 대사는 그 나라를 대표하는 정권 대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 주님께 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가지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정권 대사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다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진짜 옛날 사람들이 인생은 진짜 짧다는 거예요. 짧다는 거예요. 정말 인생은 아침 안개와 같고, 인생은 풀과 같고, 인생은 꽃과 같고, 그리고 시들어지고 시들고 만다는 거예요. 젊음이 계속 그렇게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 몰라요. 언젠가 우리는 이 땅을 떠나야 할 때가 옵니다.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분도, 세상의 어떤 철학도, 세상의 어떤 법도 우리를 하늘나라로 세우게 하지 못합니다. 하늘나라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이에요. 영생 얻는 길은 오직 예수님이에요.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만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가사에도 보면 거의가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에 대한 찬송을 많이 불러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내 주의 보혈은 청하고 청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시네. 나의 죄를 씻어주실 분은 예수님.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분은 예수님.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이치를 제가 가끔 이야기했잖아요. 달하고 태양이 똑같이 보이는 이유가 달보다 태양이 400배 더 커요. 정말 400배 더 큰데 달하고 태양이 똑같이 보이는 이유는 태양이 달보다 400배 멀리 있기 때문에 똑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현대과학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태양이 지구를 향하여 비치는 한 시간의 열량, 하루가 아니라 한 시간의 열량이, 태양에서 발산되는 그 한 시간의 열량이 우리 인간들이 지구에서 쓰고 있는 모든 열량, 그러니까 뭐 원자력 발전소, 자동차의 에너지, 선박의 에너지, 모든 에너지를 1년 끝 합친 것하고 한 시간 태양이 비치는 그 열량하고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르비딤, 저 호렙산 중턱에서 정말 산 꼭대기 저 위에서 반석 위에 아파트 7, 8층 되는 그 반석을 가르시고 거기서 물을 내셨어.
200, 300만 그 백성들을 그냥 물이 쫄쫄 나온 게 아니에요. 완전히 강물처럼 흘러나오게 하셔서 그 백성을 풍성하게 생수로 먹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못해 주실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병들었을 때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아야 돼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났을 때에 세상적인 방법을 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무릎 꿇고 주님의 도움을 간구할 때에 우리의 사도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예수님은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여러분, 어디가 제일 중요합니까? 성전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도 시온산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시온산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산을 말하는 거예요. 시온에 대한 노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편에 정말 거의 모든 노래가 성전이에요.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이 이스라엘 민족의 삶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지성소로 보는 거예요. 언제가 제일 중요하냐? 언제가 제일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죄 사함을 받는 대속죄일이 제일 중요한 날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욤키퍼라고 하는 속죄일, 1년에 이 속죄, 그러니까 죄 사함을 받는 이 그 날, 절기가 있어요. 날이 있어요. 이날은 대제사장이 온 백성을 위하여 정말 죄사함의 은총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죄사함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고, 죄사함 없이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죄사함을 받는 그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 제일 중요합니까? 대제사장입니다. 아론부터 예수님까지 80여 명의 대제사장 가운데 가장 중요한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는 마지막 대제사장이시자 영원하신 대제사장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죄를 위하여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없다라고 인정해 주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계속해서 짐승을 잡아서 제물을 드렸어요. 돈이 없는 사람은 비둘기를 사가지고 잡아서 비둘기 피도 피예요.
그 다음에 돈이 좀 많은 사람은 어린 양을, 그리고 돈이 더 많은 사람은 송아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피 흘리는 제사가 없이는 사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어요. 왜? 피가 없어서 그래요. 아벨의 제사는 피의 제사를 드렸어요. 구약의 모든 제사는 피의 제사였어요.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렸어요. 그 피를 흠향하시고 그 피를 보시고 우리 하나님이 옳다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유월절에도 문설주의 피를 바른 가정은 재앙이 넘어가게 됐어요. 피를 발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다리를 놓은 분이시에요. 그러기에 하나님에 관해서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 편에서 인간을 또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인간 편에 서서 하나님을 잘 알고 말씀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완벽한 대제사장은 바로 하늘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시는 그분이 완벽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다 알아요. 우리 인간은요, 다 넘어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다짐해도 여러분들이 절대 성질 내지 말아야지, 그래도 또 성질 내고, 화내지 말아야지 화를 내고, 절대 다시는 넘어지지 말아야지. 여러분요, 우리 사람들 교회 올 때도 보면 어떤 분은 다리를 잘못 디뎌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다쳤다는 분 들으면은 연세가 드실수록 다리에 힘도 없고 눈도 희미하고 그러니까 더 조심해야 돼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교회 계단을 내려올 때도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저도 저희 집 아파트에서 교회 올 때 주머니에 손 넣고 오다가도 아파트 계단 내려올 때는 손을 빼요. 그리고 항상 넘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걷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저같이 몸무게도 많고 덩치도 굵은 사람이 처박히면 얼마나 땅이 다 꺼지지 않겠어요? 넘어져 버리면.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내려. 조심해서. 절대 안 넘어지기 위해서. 이런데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계단 내려올 때도 이야기하고 막 시끄럽게 하다가 콩 처박히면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 아무리 조심해도 여러분, 우리가 실수할 때가 많아요. 저도 제가 눈이 빠르고 오래전에 한번 진짜 이 독사 말이요. 저 가을에 등산을 갔더니 내려오는데 제가 딱 밟으려고 하는데 눈이 워낙 빠르니까 그걸 본 거예요. 제가 딱 다리 떼고 딱 밟으려는데 보니까 밑에 독사가 말이에요. 굉장히 큰 독사가, 아, 그거 나는 속으로 이놈이 다리 딱 내리려고 하는데 제가 금방 다리 옮겼어요. 딱 그걸 보는 동시에, 야, 저놈에게 물렸으면 내가 밟았으면 그 산골짜기 저 대왕바위 저쪽 밑에서 말이에요. 정말 어떻게 됐겠는가. 굉장히 큰 가을의 독사인데 물렸으면 뭐 오지도 못하고 죽었을 거야. 이야, 진짜 큰 독사예요. 산에 가더라도 여러분 함부로 뭐 이렇게 다니면 안 돼요. 조심해서 다니고 신경 써서 이렇게, 그렇게 아무리 신경 쓰고 조심해도 우리는 우리 앞에 다가오는 환난과 우리 앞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을 제일 잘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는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실수하고 죄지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해 줄까요? 70번씩 7번 해주라. 이 말은 끝까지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 사랑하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의 보혈로 죄 사함 받은 은총의 고백을 하게 되면 절대로 지옥 가지 않습니다. 멸망받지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기도하면 반드시 천국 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충성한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6절 말씀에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십니다. 6절 시작. 그리스도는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옛날 성경은 그리스도는 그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잡으면 그의 집이라. 오늘 본문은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예수님은 모세보다 나은 분임을 전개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기들 역사에 제일 위대하신 분이 모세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모세.
그런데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더 위대하다는 걸 지금 여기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아브라함보다도 먼저 있었다 그러니까 거기 바리새인과 서기관 사두개인들이 정말 참람한 말을 한다고, 자기 조상 모독한다고, 네가 나이가 50도 안 됐는데 어떻게 50이 안 됐는데 어떻게 2000년 전, 지금 4000년 전입니다마는 2000년 전에 왔다 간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먼저 됐단 말이냐, 막 이렇게 했어요. 주님은 처음이시고 나중이시라고, 주님은 아담이 오기 전에 그 전에 계셨던 분이에요. 주님은 처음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요, 오늘 제 말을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를 잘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봐도 진짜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이다. 혹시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이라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짜 모자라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여러분 입술의 고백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나는 티끌과 같은 존재입니다. 정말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절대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부족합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면 사람일수록 고백한 고백의 내용은 주여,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진짜 부족한 존재예요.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예수님이 여러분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한 걸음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 걸음도, 단 1m도 우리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잡아주실 때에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그날 영원한 천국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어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석 연휴를 보내고 오늘 교회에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에게 큰 은혜를 내리시고 가고는 모든 아버지 여정을 지켜주셔서 정말 안전 운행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추석 이후에 우리 성도들에게 뜨거운 열정을 주셔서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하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